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 서초 박사랑입니다. 서초구 방배동과 서초동을 직접 연결하는 정보사 터널 착공식이 오는 27일 열립니다. 정보사가 이전하고 남은 부지에는 공원과 문화공간이 어우러지는 복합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정보사 터널 공사가 드디어 첫 삽을 뜹니다. 이번 공사는 서초동 국군정보사령부 부지에 가로막혀 끊겨있는 서초대로에 터널을 뚫는 사업입니다. 건설 사업이 추진된 지 20년 만인데 서울시와 국방부 간 이전 비용 지급 문제 등으로 공사가 지연됐습니다. 새로 뚫리는 도로는 정보사 부지를 관통하는 터널 530m를 포함해 전체 1280m 길입니다. 폭은 최대 40m로 터널은 왕복 6차로, 그 외 구간은 왕복 8차로로 조성됩니다. 터널과 도로가 완성되면 서초역과 내방역 사이에 끊겨있는 서초대로가 연결돼 방배동에서 우회하지 않고 바로 강남구 테헤란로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정보사 부지는 공원과 공연장, 업무시설 등이 어우러지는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성될 계획입니다. 주민들 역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710억 원을 들여 2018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정보사 터널. 착공식은 오는 27일 오후 1시 황실 자이아파트 정문에서 열립니다. HCN 뉴스 신민식입니다.
서초구가 제4회 대한민국 지방자치발전대상 복지행정부문에서 최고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언론인연합회가 주최하는 대한민국 지방자치발전대상은 전국 광역, 기초자치단체 중 뛰어난 경영성과를 낸 자치단체에 수여하는 상입니다. 서초구는 이번 수상과 관련해 일반 주택의 관리사무소 역할을 하는 반딧불센터 운영, 독거 어르신 대상 민관 협력 방문 서비스 등 복지 행정부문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서초 관광정보센터 서초 IQ센터가 15일 개관했습니다. 강남역 9번 출구 앞에 마련된 서초 IQ센터는 2층 연면적 63제곱미터 규모의 아트 컨테이너로 조성됐습니다. 1층에는 국내의 관광객에게 관광정보를 제공하는 전문 관광통역 안내원들이 자리하며 동시에 서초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작품을 전시하는 아트갤러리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2층은 의료관광 홍보존으로 조성돼 외국인 환자를 대상으로 의료정보를 안내하고 체험 코너를 운영합니다. 첨단 화생방 장비 전시회가 서초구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국군 화생방 방호사령부와 화생방연구소가 보유한 화생방 무기 탐지기 장비를 비롯해 15개 방산업체가 개발한 첨단 장비 등 125종 260여 점의 장비가 시연됐습니다. 또 인체 제독소, 방독면 체험훈련 등 체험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서초구 우면동 우면 2 국민임대주택단지와 강남대로를 연결하는 도로가 새로 만들어집니다. 서울시는 도시계획위원회를 열고 서초구 우면동 1원 우면 2 국민임대주택단지와 강남대로를 연결하는 도로를 신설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로 건설은 우면 2 국민임대주택단지가 생기면서 발생할 수 있는 교통수요 증가를 완화하기 위해 추진되는 사업입니다. 신설도로는 양재천 우측을 따라 폭 14에서 20m, 연장 1186m의 왕복 4차로로 조성되며 교량 2개소와 지하차도 1개소가 설치됩니다. 한편 SH공사는 도시계획 시설사업 실시계획 인가 절차를 거쳐 내년 상반기에 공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서래마을 벼룩시장이 반포사동 은행나무 공원에서 열렸습니다. 반포사동 자원봉사 캠프가 마련한 이번 행사에서는 의류와 신발, 도서, 가방 등 중고 물품이 판매됐습니다. 이날 발생한 수익금은 지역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됩니다. 한편 반포사동 자원봉사 캠프는 매달 둘째 주 목요일마다 벼룩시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우리 정보문화센터가 개관 6주년을 맞아 지역 초등학교 4, 5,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음 달 7일 장애인의 골든벨 퀴즈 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는 장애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지역사회에서 나눔의 의미를 확산시키기 위해 열리는 것으로 도전 골든벨과 함께 OX 찬스 퀴즈, 행운권 추첨 등 다양한 행사가 마련됩니다. 인사이드 서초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